어, 이제 흥국생명 어, 김연경으로 어, 인사하게 됐는데 아무튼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어, 반갑고 또 십일 년 만에 흥국생명으로 복귀를 해서 어, 많은 팬들을 만난다는 생각에 너무 설레고 또 기대도 많이 되는데 예, 많은 어, 관심과 성원 어, 부탁드리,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뛸 때만 해도 예, 벌써 십일 년 전이긴 한데 와, 네, 엄청 오래된 것 같고 그리고 또 배구에 대한 인식들이 많이 바뀌고 또 활성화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네, 그런 부분이 좀 제가 있을 때랑은 좀 많이 다른 부분이지 않나. 네. 네, 욕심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없고 받을 건 다 받았잖아요. 네. 그래서 <laughs> 뭐 타이틀 뭐 챔피언 결정전 엠브이피도 받았고 정규리그 엠브이피도 받았고 신인상도 받았고 뭐, 뭐 웬만한 건 다 받아서 사실 큰 욕심은 없고 그냥 팀이 우승하는 거, 예, 그게 가장 클 것 같고, 예, 더 크게 생각하면 네, 내년 올림픽 메달, 네, 이게 가장 저한테는 네, 큰 거인 것 같습니다. 어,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, 어, 성원해 주시면 우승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